나를 사랑하는 국민의례법 사회적으로 사법 경찰 아저씨 신분증 참여연대 가족 여러분 보니 분하게 말씀드립니다. 지금까지 심양홍에 있는 주부가 내 이 아름다웠던 내 젊은 날 내 뼈를 사랑하고 사무치게 내 인감 나도 한번 써보지 못한 휴대폰을 제척 나한테 나약하게 빌려 쓰고 갚는 처분 처하에서 나한테 가져가지 못하고 죽어야 되는 운명을 슬쩍 피하도 내약의 실제 실형이 사무친 한 세월 다 나은 병임에도 불구하고 중국 집 근처에서 나 일도 못 주게 헤매게 하고 사건을 터지게 하고 끝내는 내가 다녔던 원대병원을 거쳐 내 고향 주민이 알아보는 외진 곳 김제 이서로 특수 촬영하듯 내보내서 아무도 모르게 치료도 아닌 밥 못 먹는 내숭 환자로 놓고 내 신분을 악용할 때 실제 내 가족도 알아듣고 나를 독침 성무분별 환자로 놓고 중국 여자 돕는데 임종을 앞세워서 내가 실제 분하게 당했습니다. 그리고 실제 군산시에 내 나라 살인자가 실제 심양홍에서 넘어온 이 주부여자 가족 여러분 맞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거처하는 방에서 그 많은 세월 사회적으로 시련을 알고 내가 빌려줬던 휴대폰 관계상 돈 문제가 엄청나게 투신자살할 만큼 인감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운동 사건이지만 내가 그 폰 대리점을 아무리 문을 두드리고 간다고 해도 이미 끝났습니다. 왜? 그 여성한테 내 이름으로 빼서 휴대폰을 내주고 내가 실제 상처가 길어서 조촌동 부양부터 기었습니다. 그래서 도와주십사 말미를 두고 게시하듯 내가 그때만 해도 투병이 심각한 환자이지만 이 여성으로 인하여 인감을 돌려쓰고 갚는 와중에 내가 가진 돈이 다 떨어짐으로 내가 실제 피난처 같은 복용 와중에 실제로 이 인감을 갚는데 돈 20만 원으로 제가 살인형 같은 사회적으로 생전 쓰지도 못하는 실효 신용불량에 걸려서 연태 매맞았습니다. 그래서 몇 차례 보고하고 보고하고 살아온 만큼 내 실력을 알고 계시는 주민센터가 실제로 중국 여자를 도와주고 나를 이렇게 비관시키는 거 아닙니다. 그래서 물어봤습니다. 내 나라에서 거처하면서 중국 여자를 고하라고 도와주고 저는 뻔뻔하게도 대한민국 신분상에 오래 살아야 될 내 운명을 끊어야 됩니까? 물었습니다. 묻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보였습니다.
이런 와중에 중국집에서 거처하듯 내 신분을 악이용하고 현재 내 치료하는 이빨을 편 삼북동에서 그 많은 세월이라고 하지 마십시오. 조촌동에서 내 아금니를 잃고 의사한테 캐물어야 될 아픔을 내 호방 시련이 너무나 비참해서 김제 이서에 있는 미래병원 다닌다는 이유 하나로 제 스스로 개인병원에 가서 치료했습니다. 그리고 쏟아지는 잠을 못 이겨서 잠깐 내 전세방을 놓고 이웃 여관에 가서 당한 것이 그 여자가 실제 청소하러 다니듯 여관방에서 여관방 주인과 손잡고 테레비에 앉아서 나를 보고할 때 모든 거 다 잃었습니다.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비춰준 것은 영광스럽게도 대한민국 신분증 못난 아픔 그 자체만 시련을 줄 때 저 가진 거 싹 털어봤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침해할 수 없는 내 매력을 실제로 이북에다 갖다 놓고 대한민국 주먹국으로 이렇게 산다고 봐서는 중국 심양홍에 있는 욕심이 내 나라 인감을 갖고자 도용을 악조건 속에 너무나 편안하게 대한민국 드나들며 살고 싶은 욕망으로 이북을 딛고 같이 손잡고 넘어와서 대한민국 뺏는다고 봐서는 저와 같은 허락된 인품밖에 안 돼서 자꾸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 나라 인품은 내가 가진 악취보다 사람의 인의 향, 아쉬움을 알기에 공격을 받기 이전에 도와주십사 아무 죄 없이 조그마한 거라도 돕고 사는 게 대한민국 신분 여자였습니다. 그런 아픔을 악이용해서 이론적인 모든 것을 떠나서 이렇게 보살필 거 없이 대한민국을 우습게 보고 처벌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으므로 보답했습니다. 그리고 하나만 알아두십시오. 다른 거와 다르게 내 신분 직책인 인감으로 할 수 있는 전화를 내가 돌려주고 돌려받는 와중에 생긴 일로 이런 기묘한 작은 없습니다. 그래서 하루빨리 대한민국 신분 직책이 도와주셔야 더 나은 삶을 살기 이기에 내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중국 여자는 믿고 사는 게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발표하고 돈을 돌려받겠습니다. 문제 있으면 저에게 사건을 내기 이전에 양심을 보고하십시오.